성도 여러분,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귀하신 축복이 우리 모든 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만나의 아침 새벽 기도를 위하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 하나님의 성령께서 아침 이슬처럼 우리의 심령에 촉촉히 내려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저희의 마음을 활짝 열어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님의 임재를 구하오니 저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친히 과정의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 저희에게 가르치시고자 하시는 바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뜨거운 경험을 저희들 이 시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깨닫게 하심을 깨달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의 결심이 분명히 일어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제11과 영적 지도자들을 제자로 양성함이라고 하는 우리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기억절의 말씀 누가복음 6장 12절로 13절입니다. 이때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밝음에 그 제자들을 부르사 그들 중에서 12를 택하여 사도라 칭하셨으니. 이번 교과에 우리가 배워야 할 학습 목표는 첫 번째 깨닫기입니다. 그리스도의 영향력은 제자들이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를 어느 정도 수용하고 구체화시키느냐에 직접적으로 관련되어 있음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그리스도의 영향력을 그대로 전수받는 것이지요. 느끼기입니다. 그리스도인 특성을 개발함으로써 효과적인 사명 성취를 갈망한다. 우리 각자가 그 역할을 올바르게 감당하기 위하여 특성을 개발해야 한다는 사실이고요. 행하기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해 4-5명의 제자를 삼아 가르치는 경험을 여러분들이 해보시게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에게도 그런 귀한 특권이 주어졌다고 하는 것입니다.
서론으로 이번 공과에 대한 부분을 간단히 요약한다면 예수님은 언제나 제자들을 양성하는 데 아주 적극적이셨다는 사실입니다. 또한 제자들에게 이 지도력을 준비시키는 일에 있어서 예수께서는 아주 각별한 노력과 또한 접근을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자들이 지도력을 갖추는 데 있어서 지식의 습득도 포함되지만 영적인 성장이 가장 중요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영적 지도자들로서 제자들이 양성되는 일을 위해서는 지적인 것뿐만 아니라 영적인 부분, 이러한 모든 것들이 적절히 훈련되고 양육되어져야 한다는 사실을 이번 공과에서 배우게 되고요. 또 이것을 통해서 오늘날 우리가 아울러 예수님의 영적인 지도력을 가진 제자들로서 양성되어져야 하고 또 양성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첫째 날입니다. 일요일입니다. 지도력은 여기서 시작됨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교훈으로 내려가시면 예수님은 여러 제자들을 양성하셨지요. 그 중에 첫 12 제자들은 그분과 친밀한 관계를 맺으며 큰 책임을 짊어지도록 강도 높은 훈련을 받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우리가 한번 좀 질문을 해보면요. 예수님께서 지상생에 계시는 동안 최고의 관심을 기울이셨던 일 무엇이었을까요? 그렇죠. 제자를 양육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지상에 계시는 동안 최고의 관심과 최대의 시간을 할애하신 일은 제자를 양육하는 일이었습니다. 제자 양육에 가장 많은 시간과 관심을 쓰신 이유는 예수님과 같은 생각과 예수님과 같은 목적으로 사는 사람들이 양육되어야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들만큼 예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일들이 전파되고 나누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12명의 제자들을 양육하셨고 그들 중에서도 3명, 베드로, 야고보, 요한은 더 깊은 관심을 갖고 양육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3년 반 동안의 공생애를 통해서 제자들과 함께 사심으로 자신과 같은 사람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노력하였고 그 방향은 성공을 거두어서 복음이 온 세상에 퍼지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 양육에 가장 관심이 있었던 부분은 많은 지식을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같은 사람을 만들어내는 일이었습니다. 인격적으로, 신앙적으로 예수님을 닮은 작은 예수들을 만들어내는 것이 예수님의 제자 훈련의 목적이었습니다. 예수님과 같은 품성을 닮은 사람, 예수님과 같은 인격을 갖춘 사람, 예수님과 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 예수님처럼 말하고 행동하는 사람의 양성이 예수님이 최고의 관심사였다고 하는 사실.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은 묵상으로 가셔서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어떤 훈련을 받았습니까? 자, 훈련 여러분들도 꽤 받으셨죠. 그러나 그 훈련에 얼만큼 충실했는지는 여러분 스스로가 한번 좀 묵상을 해보셔야 할 부분이고요. 우리가 단지 그냥 교회를 왔다 갔다 출입하는 신자로서가 아니라 예수님의 모습을 닮은 제자로서 그리고 영적 지도자로 양육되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적용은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여러분에게 어떤 훈련이 필요한지 생각을 해보시게 되길 바라고요. 우리 교회는 다시금 또 이런 제자에 대한 훈련을 계속해서 지속해야 할 것입니다. 둘째 날입니다. 지식과 경험인데요. 기독교 신앙은 상당한 수준의 정보와 지식을 수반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제자는 단지 종교적 감성 이상의 지적 훈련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지식이 기반을 이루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적 지도자들을 양성할 때 지적인 요소가 중요합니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지혜는 지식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식에 사랑과 생명이 첨가될 때 생명력 충만한 지혜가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생명력 충만한 지혜를 위해서는 지식이 필요합니다. 말씀을 열심히 공부하고 배우고 익히는 일이 필요합니다. 성령의 역사는 사람들의 지식에 역사하여 발전하였습니다. 감성적인 훈련뿐만 아니라 지성적인 훈련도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지성을 기반으로 한 감성과 영성이 겸비될 때 합리적이고 균형을 갖춘 신앙인을 양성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도 계속해서 지적인 부분을 양성하는 그런 부분들이 계속 확장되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묵상으로 올라가셔서 여러분은 성경을 포함하여 신앙 지식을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합니까? 또 아울러 얼마나 여러분들이 성경을 깊이 있게 공부하고 있는가?
한번 묵상해 볼 중요한 부분이죠. 적용입니다. 여러분은 앞으로 더 풍성한 신앙 지식을 얻기 위해 어떻게 노력하시겠습니까? 그 노력들을 좀 여러분들이 한번 계획을 세우시고 또 직접 그 일에 좀 참여를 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말씀 연구의 모든 순서나 이러한 프로그램에는 우리가 열심히 참여해서 말씀 연구에 깊이 젖어드는 그러한 삶을 가져야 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셋째 날입니다. 지식과 경험입니다. 우리가 제자로서 양육되는 과정에서 지식과 더불어 중요한 다른 한 가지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영적인 경험입니다. 믿음이란 지식만으로 이루지 않고 영적 경험이 반드시 수반되어야 합니다. 성령께서 주시는 생명의 전파에 예민하게 반응하여 사단이 주는 전파를 거절하고 성령의 호소를 선택하는 경험이 지식을 더욱 확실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있는 말씀의 지식을 바탕으로 그것을 믿는 믿음, 성령께 모든 걸 맡기는 일을 통하여 영적인 경험이 계속 축적이 되어야 우리는 더 큰 믿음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영적인 경험으로 인해 지식이 생명력을 갖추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의 감화로 인해 지식에서 하나님의 품성을 보게 되고, 하나님의 품성을 보게 될 때 사랑의 에너지가 사람들에게, 이웃들에게 생명의 에너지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생명의 에너지로 인해 사람들이 새로운 변화를 일으킵니다. 생명력은 활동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성경 지식의 차원에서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인해 예수님 안에 있는 생명력의 차원에까지 우리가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묵상이죠. 여러분은 지식과 경험 가운데 어느 부분이 취약하다고 생각합니까? 지식을 쌓는 일에도 소홀히 하고 영적 경험도 믿음을 바탕으로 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결국 잠자는 그리스도인이요, 더 나아가서는 죽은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열심히 연구하고 그 말씀을 그런가요 믿고 성령께 맡기고 말씀의 능력을 체험하는 영적 경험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것이 쌓일 때 우리는 영적인 영향력을 가진 제자로서 지도자가 되는 것입니다. 적용입니다. 여러분은 자신의 취약한 부분을 어떻게 보완하시겠습니까? 자, 여러분 스스로가 노력하셔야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한 것은 여러분 스스로가 말씀을 깊이 연구하고 하는 이러한 노력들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넷째 날입니다. 초기의 지도자들, 밑으로 내려가시면 예수님은 비록 교육 수준이 낮다 할지라도 겸손하게 자신을 하나님의 도구로 드릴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들을 제자로 부르셨다. 자, 예수님이 직접 제자로 부르셨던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지를 우리는 확실히 인식해야 되고, 그 일을 통하여 오늘날에도 예수님이 제자들을 양육하는 또 선택하는 방식과 대상에 대한 것이 어떤 것인지를 깨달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로 부르실 때 사람들의 그 부르셨던 사람들의 그 특징들이 무엇이었는가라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있어서 특별히 제자가 되는 그리스도인으로 있어서 중요한 것은 인격입니다. 인격이 중요합니다. 어떤 사람이냐가 참 핵심적인 문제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제자화 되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그 사람이 어떤 인격을 가졌느냐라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물론 성령께서 그 사람의 인격을 승화시키고 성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께서는 사람의 인격에 강제하시지 않고 그 자체의 역사하심으로 역사하시기 때문에 어떤 인격을 갖춘 사람이냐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로 부르신 사람들이 가진 가장 기본적인 특징은 그들은 모두 배우고자 하는 겸손한 인격을 가진 사람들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21세기에 예수님의 제자로 그리고 영적 지도자로 양육될 수 있는 사람의 첫 번째 조건은 겸손하게 배우고자 하는 인격을 가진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미 자신의 것으로 가득 채워져 있는 사람은 아무리 능력이 있다 할지라도 그런 사람들은 영적인 제자로, 지도자로 서기가 어렵다고 하는 것입니다. 능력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 사람이 가진 인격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 인격은 배우고자 하는 겸손한 인격이라고 하는 사실이죠. 성령의 호소에 지체 없이 반응할 수 있는 겸손한 인격을 가진 사람만이 성령께서 사용하실 수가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교회 안에 많은 사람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수 있는 사람은 바로 배우고자 하는 겸손한 인격을 가진 사람들만이 하나님이 온전히 변화시키시고 영적 지도자로서의 능력을 발휘케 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겸손이란 자신을 비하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자신의 생명을 바칠 만큼 중요하고 소중한 존재라는 사실을 확신하고 있지만 다른 사람도 하나님의 생명이 바쳐진 소중한 존재라는 것을 인식하고 그가 가진 좋은 점을 발견하고 높여주는 것을 말합니다. 즉 겸손이란 자신의 소중함도 알고 다른 사람의 소중함을 아는데 자신의 소중함을 의도적으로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소중함을 통하여 다른 사람들의 소중함이 얼마나 소중하고 고귀한지를 인정하고 더불어 어울려 사는, 그리고 배려하는 그것이 바로 겸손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겸손함이 오늘 진정한 영적 지도자의 첫 번째 덕목이라고 하는 사실을 예수님은 초기의 지도자들, 제자들을 양육하면서 보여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가룟 유다 어떻습니까? 탁월한 지적인 능력을 가진 사람이었지만 겸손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하나님을, 예수님을 떠나고 맙니다. 오늘 우리의 교회 안에 있는 많은 주의 일꾼들, 중요한 것은 배우고자 하는 겸손입니다. 자신의 주장과 생각을 드러내고 강조하고 관철시키려고 하는 자세가 아니라 배우고 듣고 익히고 주님의 성령께 마음을 맡기는 그러한 인물들, 그런 인격을 주님은 사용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묵상입니다. 그리스도인 지도자들에게 왜 겸손의 덕목이 중요한지 묵상해 보시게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적용인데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일꾼이 되기 위하여 어떻게 자신의 지혜와 능력을 내려놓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지혜와 능력을 필요로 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겸손을 필요로 하십니다. 그래서 주님의 도구가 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다섯째 날입니다. 예수님이 남기신 것들. 교훈으로 내려가시면 예수님은 순수한 믿음으로 영적 능력을 부여받고 연약한 인간성을 극복한 제자들을 지속적으로 양성함으로 천국을 확장시키는 원리를 남기셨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양육하는 원리들을 통해서 오늘날 21세기에도 예수의 제자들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양육되어지는지를 보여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 양육의 방법으로 남긴 유산은 무엇입니까? 사실 우리의 신앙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람입니다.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 세상은 달라집니다. 예수님은 사람을 양성하고 세우는 일에 모든 노력을 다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가정에서도 그렇고 직장에서도 그렇고 교회에서도 그렇고 어떤 사람들이 있느냐에 따라서 그것은 완전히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사람을 양성하고 세우는데 모든 노력을 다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남기신 11명의 제자들은 자신들과 같은 또 다른 제자들을 남겼고 세월이 지날수록 점점 더 많은 수가 급속도로 만들어졌습니다. 제자가 제자를 낳습니다. 생명이 생명을 낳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이 초기 교회에 보여줬던 모습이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양육하신 이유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소수의 사람들이 잘 세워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 한 사람만이라도 잘 세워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잘 세워진 한 사람이 또 다른 한 사람을 세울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늦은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이 가장 빠른 일이라고 얘기하고 있지요. 사실 우리 교회도 그 일들을 시작해야 합니다. 소중한 한 사람 한 사람이 잘 세워지는 일들이 필요합니다. 12명의 제자에게 집중하셨던 예수님, 그 중에서 3명의 제자를 더욱더 강조점을 두셨던 이유가 무엇이었는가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많은 사람을 세우기보다는 가능성이 있는 몇 사람을 세우기 위해 노력하는 일이 중요합니다. 몇 사람이 세워졌으면 그 사람들이 자신과 같은 똑같은 또 다른 몇 사람을 세우게 되고 그 수는 얼마 지나지 않아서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납니다. 몇 사람의 확실한 지도자가 세워지기까지의 시간을 우리는 기다릴 수 있어야 합니다. 확실한 지도자 한 사람이 행할 수 있는 유용성은 가늠하기 힘들 만큼 매우 큽니다. 시간적인 여유를 갖고 영적 지도자를 세우는 데 모든 힘을 다 기울여야 합니다. 우리 뉴욕 중앙교회가 그래도 희망이 있는 것은 우리 이런 영적 지도자들이 세워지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장로님들이 보여주시는 모습, 또 우리 몇몇 지도자들이 보여주는 모습은 매우 은혜로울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일들을 통해서 우리 교회는 더욱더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변화와 또한 하나님의 사랑과 복음이 능력 있게 증거되는 일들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우리는 영적 지도자들이 예수님께서 제자를 세우셨던 방법들을 통하여 바르게 세워지는 일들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져야 할 것이고 우리 또한 그렇게 돼야 할 것입니다. 묵상입니다. 교회 지도력은 어떤 방식으로 전수되고 또는 확장되어야 할까요? 오늘 우리 주신 말씀처럼 모두가 다 지도자가 될 수는 없습니다.
일부의 몇몇 사람들이 지도자가 되고 또 그들이 지도력을 잘 세워서 또 다른 그러한 부분들을 영적인 영향력을 미쳐서 또 다른 제자들이 생겨나고 그 제자들이 또 다른 제자들을 양성해내는 일이 필요합니다. 교회가 왜 바르게 성장하지 못하는가? 이런 지도력들이 바르게 양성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는 것입니다. 적용입니다. 천국을 확장시키는 예수님의 방법을 우리는 어떻게 적용해야 합니까? 우리가 깊이 있게 이 부분들을 이제 배운 말씀대로 우리가 접근을 해야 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 전체적인 우리 정리를 해보시면 결론을 맺으면요. 우리는 언젠가 떠나면 다른 사람이 우리를 대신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다 떠나는 인생들입니다. 그렇죠? 우리는 이 땅에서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도 제자들을 남겨두시고 떠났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영적 사업을 마치기 위해 우리는 누구를 훈련시켜야 합니까? 여러분은 누구를 훈련시켜야 합니까? 여러분도 다 떠나십니다. 그게 우리의 인생입니다. 그러나 떠나기 전에 우리의 제자들을 양성해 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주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사명이고 또 하나님의 뜻을 받드는 삶입니다. 다가오는 한 주 동안 또 여러분들 나에게도 제자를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귀한 사역을, 제자를 양성하는 귀한 사역을 이루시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제자들을 세우신 이유, 제자들을 어떻게 세우셨는지에 대한 방법, 그리고 그 일이 어떻게 초기교회의 능력의 기초가 되었는지를 저희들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들도 제자로 우리 스스로가 양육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영적 지도력을 가진 지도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한 저희들을 통하여 다른 제자들을 양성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생명이 생명을 낳고 제자가 제자를 낳습니다. 오늘 그 귀한 역사들이 체험되어지는 저희들이 되게 도와주시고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많은 핍박과 도전들, 흔들림 속에서도 역사 속에 교회는 여전히 하나님의 강하신 손길로 존재하였고 존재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당면한 현실 세계 속에서도 매우 도전적인 그런 도전들이 교회에 닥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끝끝내 하나님의 교회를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그 사역을 이루게 하신다는 사실을 믿게 하여 주시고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저희들에게 주신 사명, 주님이 주셨기에 그것을 이룰 수 있는 능력까지도 주실 줄을 믿습니다. 2014년 올 하나님의 귀하신 역사를 기대합니다. 주님이시여, 그 일을 온전히 배우고 받아들이려는 겸손한 인격을 가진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줍지 않게 알고 있는 것으로 주장하는 저희들이 아니고 하나님의 선택과 인도하심에 버팅기는 저희들의 삶이 아니라 주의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따라갈 수 있는